안녕하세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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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안녕하세요. 성산입니다. 오늘은요, 롤링스카이를 해볼 거예요. 시작해보도록 하죠.
흐흐흐.
내가 하는 거 아니야, 얘가 하는 거 아니야.
안녕하세요.
야, 목소리, 야, 그거 말하려면 목소리 크게 말해야 돼. 말하려면 목소리 크게 말해야 돼. 그리고 나 옷 갈아입고 있으니까 너 건들지 마.
지우고
야, 나쁜 말 하면 안 돼.
제 백을 말하, 백을 따갔습니다. 저는 성세찬의 친구입니다. 재찬이는 좀 롤링스카이 일 편을 <laughs> 잘 못하지만 저는 잘할 수 있습니다. 한 번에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패하면 한 번 더. <laughs>
실패하면 벌칙은 여러분들의 댓글에다가 적어주세요.
실패하면 벌칙은 여러분들의 댓글에다가 적어주세요. 후, 아휴, 됐겠다. 자,
야, 이런 세상에.
깼습니다. 깼어요.
와, 와, 신가연님이 이걸 깨줬네요. 어, 이걸 깨졌네요, 이거. 어, 이거 왜 이러는 거지? 잠깐, 이거 렉이 있나봐요, 이거. 어, 왜 이러지? 모르겠네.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만 맞춰볼까요? 오늘은 롤링스카이 삼 편으로 맞춰, 아니, 다음 편은 롤링스카이 삼 편이고요. 어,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벌칙은 댓글로 올려주세요. 근데 벌칙 안 올려도 됩니다. 실패 못했으니까요. 어, 또 할 거야?
이제 드림팀을 할 거예요.
드림팀. 이것도 실패하면 여러분들이 영상 밑에다가 있는 그 댓글을 해주세요. 댓글에다가 벌칙을 적어주세요. 벌칙.
나 드림팀 되게 잘해.
벌칙 적어주시고요. 그 벌칙, 그 벌칙 영상으로 다시 만나보도록 하죠.
나 진짜 잘한다.
그리고 영상을 우리가 한번 보자. 잘해요.
보상은 안 먹겠습니다.
나 이거 드림팀 해봤는데 쉽더라. 어, 난 거기, 난 거기 넘었는데?
아!
난 거기 넘었는데?
나 드림팀 백이야.
아, 이거, 이거 광고가 나왔네?
오빠, 나 드림팀 백이다.
광고가 나왔네?
아, 나. 얼른 들자.
광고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벌칙을 적어주세요.
야, 독.
그럼 영상 밑에다가 벌칙을 적어주시고요.
안 돼!
그 벌칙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편에 계속 이어서 그럼 안녕! 안녕! 안녕하기 전에 안녕!